이 집과 처음 만난 날이다. 많이 더웠고 수십 곳을 고려해본 터라 심적으로 지쳐있기도 했다. 구십 년대 후반 지어진 집인데 빈집으로 방치되어 곰팡이 냄새도 났고 사람이 머물기 위해선 대부분을 리모델링해야만 하는 집이었다. 공인중개사님께 카페 용도로 생각한다고 하니 할 수는 있을 거라고 하시며 얼굴에 물음표가 백 개는 보였다. 나는 옥상에 올라가면 내려다볼 수 있는 시선을 가진 점이 괜찮았고 버스 정류장과 가까운 마을 안에 자리한 점도 좋았다. 옛 공간을 리모델링하여 일터로 삼아 보겠다는 로망을 실현할 수 있겠다는 생각도 크게 자리했다. 그리고 아내의 눈빛이 수상했다. 뭔가에 홀린 듯이 둘러보고 있는 게 느껴졌다. 밖으로 나와서는 화장실 타일 봤느냐며 오래된 커튼 봤느냐며 격자 창문 봤느냐며 다른 집 보고 나왔을 때와는 사뭇 다른 반응을 보였다. 그러곤 조심스럽게 나는 좋아라며 내 반응을 살폈다. 며칠 고민하며 많은 이야기를 나눴다. 단점이 아주 많은 집이었지만 첫눈에 반해버리면 장사가 없다. 계약일을 잡고 우리는 벌써 이 집을 고치는 상상을 한다. 제주도로 처음 왔을 때 게스트하우스를 셀프로 준비했고 함덕에서 소품샵을 셀프로 꾸몄다. 독채 펜션을 신축하고 나서도 내부 인테리어는 대부분 셀프로 진행했다. 셀프가 업자분들의 기민함과 속도를 따라갈 순 없다. 완성도도 떨어진다. 그치만 선택지를 중간에 바꾸거나 고민을 오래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. 정말 힘들지만 하나하나 완성하며 뿌듯함이 크고 공간에 대한 애착도 넘치게 된다. 그런데 수년 전 교통사고로 크게 다치면서 이제는 셀프로 꾸미는 것은 힘들겠구나 생각했었다. 사고로 다친 지 오 년 정도 지난 지금 몸이 근질거리기도 하고 할만할 것 같은데라는 생각이 스물스물 올라왔다. 이화부터는 이 집이 카페 공간으로 바뀌는 과정을 풀어보려 합니다.